반갑습니다. 주식대가의 한규성 이사입니다. 금일 유나이티드 제약에 대해서 조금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나이티드제약 혹시나 물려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서 이 부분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잊진 않으셨겠죠? 하루에 한 종목씩 저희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안내해드리는 만큼 새로운 종목들을 안내해드릴 때마다 알람 설정을 해놓으셔야 이런 정보들을 바로바로 캐치를 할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그럼 유나이티드 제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나이티드 제약입니다. 또 간략하게 기업 설명부터 좀 드리도록 할 텐데요. 유나이티드 제약은 코로나19 치료제, 흡입 치료제를 유일하게 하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흡입 치료제와 일반 치료제의 차이점은 엄청난데요. 일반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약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로 이루어지고 진행이 되지만, 흡입 치료제는 이제 뭐 분사라던가 스프레이 형식 이런 식으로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효과는 바로바로 나타날 수 있고요. 기존 알약이나 이런 치료제에 비해서 2배에서 10배 이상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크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흡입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유일하게 유나이티드 제약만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당 영상은 유나이티드 제약의 생산 과정을 이제 영상화한 그런 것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시니까 이런 부분들은 같이 시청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유나이티드 제약의 일봉 차트입니다. 유나이티드제약 제가 이제 뭐 설명을 또 뭐 8만원대 요쯤에 좀 많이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코로나에 대한 이슈들이 조금은 잠잠해지고 하면서 이제 현 구간에서는 이렇게 조정을 받고 난 이후에 조금은 지지라인을 좀 만들어가는 그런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평선 자체가 현재는 계속해서 횡보를 하는 그런 형세로 이어지고 있지만, 유나이티드제약 같은 경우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거리들이 좀 더 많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지금은 물량을 좀 더 사거나 매집을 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셔야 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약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바로 나오면 좋겠지만 이런저런 효과와 그런 것들을 입증해야 되는 임상기간들이 걸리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은 더 걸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구간 유나이티드제약 실질적으로 외국인들의 수급이 조금은 어제 오늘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나이티드제약 같은 경우에 거래량이 일전에 이렇게 많이 터져 주었던 만큼 이 거래량을 다시금 받쳐줄 수 있는 호재성 이슈들이 좀 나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바로 어제였죠. 어제 조금은 의미 있는 그런 수급들이 이렇게 좀 들어왔습니다.
자, 개인이 아닌 외인과 기관들이 쌍끌이 매수가 좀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조금 받쳐주었던 그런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유나이티드제약 현재 뭐 10만원 구간에서 가지고 계신 분들, 그리고 아니면 8, 9만원 구간에서 가지고 계신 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유나이티드제약은 혼자 이 치료제를 지금 현재 만들고 있지만 흡입치료제라는 효과 자체가 엄청나기 때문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2배에서 10배가량 효과가 훨씬 더 잘 나오기 때문에요. 기존의 알약과는 다르게 내가 만약에 코로나19에 병에 걸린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치료 효과가 좀 더 뛰어난 것들을 선택하지 않겠습니까? 가격대가 좀 더 비싸다 하더라도 이런 치료 효과들이 만약에 검증이 되고 좀 더 낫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흡입치료제를 선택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좀 더 보셔도 좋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네요. 자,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현재 시장이 계속해서 조정이 일어나고 그리고 다시 상승을 하고 이런 박스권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다라는 질문들을 좀 많이 받아요. 그런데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뭐 좀 자랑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10월 달에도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 실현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자, 뭐 10월 7일에는 뭐 MP 한강 뭐 40만원, 뭐 20만원 뭐 이렇게 수익 실현을 좀 이렇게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뭐 신성 ENG 같은 경우에 보시면 10월 8일 날이죠. 110만원 뭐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있으시지만 뭐 투자금 시드머니가 좀 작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이시지만 그래도 수익을 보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시드머니를 어떻게 만들어 가는지 이런 부분들이 좀 중요하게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간과하지 마시고 좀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까뮤 ENC라고 10월 8일에 또 같이 이렇게 수익 실현 18만원, 16만원 이렇게 좀 진행을 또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뭐 12일이죠. 바로 어젠데요. 어제 같은 경우에 남성을 짧게 짧게 이렇게 수익을 좀 잡아드렸고요. 자, 오늘은 수익 실현을 좀 많이 했습니다. SCI 평가정보라는 종목인데 저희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좀 짧게 좀 이렇게 보면서 오늘 단기성 매매를 좀 이렇게 해서 참 잡아드렸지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3, 4% 이렇게 시드머니가 좀 크신 분들은 이렇게도 수익이 나셨고요. 20만원 수익이 나신 분들도 있으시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내 계좌겠죠. 내 계좌가 현재 저희 쪽에 오셔가지고 어떻게 진행이 돼서 어떻게 수익이 났는지 이런 부분들이 가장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이분 같은 경우에 뭐 3주에서 4주 정도 되신 분들이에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계좌 같은 경우에는요. 자, 이런 분들 지금 수익률 계속해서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만 하신다고 하시더라도 뭐 제가 드리는 정보라던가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나가는 정보라던가 이런 것들만 같이 매매를 하셔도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실 수 있으시니까요. 이렇게 참고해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분들 보시면은 뭐 엑세스바이오 18%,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수익이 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 지금 문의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현재 저희가 가격 할인 혜택을 또 드리고 있습니다. 자, 가격 할인 혜택 저희가 추석 전까지만 하더라도 1개월에 44만원짜리 상품이셨어요. 근데 추석 이후에 9월 말일 정도부터죠. 시장이 조정이 나오면서 시장이 이제 하락을 하니까 다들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아, 내 계좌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한 관점을 가지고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힘들다라고 호소를 많이 좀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현재 한 달짜리 콘텐츠짜리 상품에 대한 가격을 월 33만원에 모시고 있고요. 근데 이 두 달에 44만원에 그러니까 한 달을 저희가 추가로 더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현재 저희 가족으로 모시고 있으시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요. 화면에 보이는 휴대전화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가족으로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들고 어렵다 고민만 하지 마시고요. 전문가와 함께 상담을 하셔가지고 이런 어려운 구간이나 이런 것들 좀 헤쳐나가 보시기 바랍니다. 시장에 대해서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희 같은 전문가들은 이것보다 더한 시장, 더 어려운 시장 많이 겪어왔거든요. 내 몸이 아프면 의사에게 찾아가서 진단을 받듯이 내 종목들이 좋지 않다, 내가 계속 손실을 보고 있다라고 하시면 끙끙 앓지만 마시고 문의를 주셔가지고 해결책을 찾아보시는 길을 바랍니다. 오늘 유나이티드 제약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잊지 않으셨겠죠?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